산 좋고 물 좋은 경기도 양평. 이곳을 유유히 흐르는 강물은 옛날엔 양강이라 불렸는데 양강은 한양으로 통하는 주요 물길이었다. 양강의 한가운데에는 대탄바위라는 커다란 바위가 있어 물살이 위험해지는 큰 여울이 있었다. 고려 때부터 조선 세종 때까지 조정에서 사람을 보내 바위를 깨려 했지만 뜻대로 되지를 않았다. 그래서 이곳을 오가는 배들은 늘 위험을 감수해야만 했다.
아니 되옵니다. 대비마마의 상여를 물길로 옮긴다니요. 이는 왕실의 유례가 없는 일이옵니다.
지난해 선왕의 능을 동구릉에서 영릉으로 이장할 때 상여를 맨 여사군들이 죽고 다치고 고초가 많지 않았소.
대비마마의 상여가 물길에 뒤집히라도 하면 어이하려고 하십니까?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현종은 어머니인 인선왕후 장씨가 승하하자 김수홍을 국장도감의 총호사로 임명하고 국장을 준비하고 있었다.
전하, 소신이 직접 여주에 가서 길을 살펴보고 오겠사옵니다.
그리해 주시겠소? 물길이 안전한지 살펴봐 주시오.
예, 심려 놓으시옵소서.
경복궁에서 인선왕후를 모실 여주까지 상여를 옮기려면 상당히 먼 거리였고 상여를 매야 하는 여사꾼들과 장례 행렬 참가자들은 쓰러지거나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여정이었다.
저기 대탄바위를 깨려고 몇 번을 시도를 했다던데 어떤 연유로 실패를 했소?
돌이라면 저기 앉아있는 저 양반이 제일 잘 압죠. 대부석소 낭청까지 지낸 정동설이란 양반인데 돌이면 모르는 게 없다오.
저, 뭐 하나만 물읍시다.
북정이 있는 월말이면 한참 가물어서 바위가 드러날 터. 여울물살이 더 세져서. 어허, 어찌 그리 끔찍한 말을. 무슨 방도가 없겠느냐? 방도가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정말이냐? 방도가 있다는 게.
그래, 여주로 가는 물길을 직접 살펴보니 어떠하더냐?
양강의 대탄 여울 물길이 좀 험하온데 강 가운데 있는 대탄 바위를 깨면은 물길이 순탄해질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물속에 있는 바위를 어떻게 깨?
아니, 강 한가운데 있는 커다란 바위를 며칠 안에 어찌 깬단 말이오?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오!
대비마마 장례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찌 그리 무모한 일을 꾀한단 말이오? 국상을 망칠 셈이오!
다들 입 다물라! 바위를 깰 방도는 있는 것이냐?
현지 지세에 밝은 대부석소 낭청을 지낸 정동설이라는 자가 책임을 지고 할 수 있다고 했사옵니다.
대부석소 낭청? 정동설이라. 어서 속히 그리하도록 하라.
예, 분부대로 거행하겠사옵니다.
나라님의 어머님이신 대비마마의 장례가 이래밖에 남지 않았소. 모두들 사력을 다해 서둘러 주시오.
예, 알겠습니다요.
드디어 오랫동안 뱃사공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대탄 바위를 깨뜨리는 공사가 시작됐다. 문제는 시간이었다. 정동설의 지휘 아래 말린 물푸레 나무 쐐기를 바위 사이사이에 박아놓고 그렇게 해서 약해져 금이 간 바위를 쐐기 박은 곳을 중심으로 깨어나갔다. 곳곳에 박힌 쐐기들이 잘 불어터지도록 틈새에 물을 흘려보내어 바위 사이가 갈라지게 만들고
잘 되어야 할 텐데.
수많은 우려와 반대 속에서 우리 역사상 최초로 물길을 통해 이루어진 국장 운구 행렬. 과연 현종은 그 뜻을 이룰 수 있었을까? 드디어 백오십여 척의 국장 장례선단이 광진나루를 출발했다.
자, 다들 무트로 물러나시오! 이제 물막이를 철거하라! 와! 성공이야, 성공! 됐다! 됐어! 성공했습니다! 됐어!
대감, 바로 저기가 대탄여울입니다.
음, 무사해야 할 텐데.
우리 역사상 최초로 수로를 통한 국장 운구 행렬. 함께 이동한 삼천육백여 명의 예선군과 백오십여 척의 장례선단 중 그 누구도 다치거나 죽는 이 없이 배로 안전하게 상여를 운구할 수 있었다. 상여를 매는 여사꾼들의 안위를 염려했던 현종. 민초들의 안위를 보살핀 그의 어진 처사로 장례를 무사히 치루었을 뿐만 아니라 한때 가장 위험한 곳으로 악명이 높았던 대탄 여울을 편리하고 안전한 물길로 만들 수 있었다. 백성을 아끼고 살폈던 현종의 마음은 우리 역사상 최초로 수로를 통한 국장이라는 기록과 함께 지금도 양평의 양강 대탄 물길을 따라 유유히 흐르고 있다.